어, 거북이네.
거북이. 봄이 손에 똥 쌀까? 똥 싸라.
똥 싸, 똥 싸, 여기다가 똥 싸. 아니지, 여기다 나랑 같이 찍어줘야지. 거북이, 손, 야. 어때요? 귀엽죠? 발이다. 응. 눕히면 어떻게 될까?
오, 일어났어.
<laughs> 어때요? 신기하죠?
오, 이런 재주가 많은 친구네. 어, 다시 일어났어.
<laughs>
봄이 한 번 더 눕혀봐. 오빠도 볼래.
알겠어. 봐봐.
오.
오빠 사랑해도 잘 일어나.
그럼 여기서 마친다.
아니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끝낸다.
아니야.
왜?
아!
마치겠습니다. 안녕 해줘, 안녕.
안녕. 안녕.
이제 물속에 다시 넣어줘.
안녕하라고 이렇게 아예.
아니, 물속에 넣어줘, 빨리. 아니, 빨리 물속에 넣어줘, 봄이야.
알겠다고. 아, 아직 움직일 때 아니야. 아, 아직 움직일 때 아니라고.
됐어.